소통의 핵심은 공감과 경청입니다. 경청의 한자어에는 마음 심자가 들어있습니다. 경청도 공감도 마음을 다해야 하는 것입니다. 경청을 잘하는 사람이 진정한 공감 능력자입니다. 저는 신문사에서 존경받는 어른들을 만나서 인터뷰하는 일을 3년 동안 하고 수십 편의 칼럼을 발표했었는데요. 그때 제가 만난 존중받는 어른들의 공통점은 달변가가 아니라 경청가라는 사실이었습니다. 공감과 소통은 경청에서 꽃이 핍니다. 경청하고 공감하는 능력을 기른다면 더욱 깊은 신뢰관계를 맺을 수 있습니다. 죽이는 대화를 버리고 살리는 대화를 하기 위해서는 먼저 상대가 하는 말을 잘 들어야 합니다. 상대의 말을 충분히 들어주는 것은 그의 욕구를 충족시키고 내가 원하는 것도 얻을 수 있는 대화로 이끄는 지름길입니다. 하고 싶은 말이 있더라도 먼저 상대에게 말할 기회를 주고 잘 들어주세요. 상대의 말을 들어보면 그가 진심으로 원하는 게 무엇인지 알 수 있습니다. 상대의 본심이 무엇인지 알아내는 가장 쉬운 방법은 상대가 최대한 말을 많이 하도록 시간을 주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면 상대의 욕구를 이해하고 내가 무엇을 해줄 수 있는지 생각할 시간을 벌 수 있습니다. 상대에게는 존중받고 있다는 마음을 줌으로써 상대가 나에게 너그러워지는 효과도 있습니다. 물론 상대의 말을 들을 때는 상당한 인내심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대화에서 내 목소리가 많이 들릴수록 실패한 대화이고 얻는 것보다 잃는 것이 많다는 사실을 명심하세요. 공감하는 대화가 가장 필요한 순간은 갈등 상황입니다. 이때 경청하는 자세와 공감하는 표현 기술을 응용해야 합니다. 첫째, 반드시 상대의 눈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둘째, 상대의 말을 자르지 말아야 합니다.
공감하는 말, 동조하는 말이라 할지라도 상대는 자신의 말이 잘리면 존중받지 못하고 있다는 느낌을 갖습니다. 셋째, 상대가 말을 끝맺을 때까지 고개를 끄덕거리는 정도로 공감의 반응을 보여주는 게 좋습니다. 넷째, 서술어를 따라하면 효과적입니다. 그래서 억울했군요. 그래서 실망했군요. 다섯째, 다 듣고 난 뒤에 자기 의견을 말하기 전에 핵심을 정리해서 질문해야 합니다. 아, 제가 그렇게 해서 기분이 좋지 않았다는 거죠. 이렇게 상대의 말을 들을 때도 방법이 필요하다는 걸 기억해 주세요. 경청을 잘하는 사람이 진정한 공감 능력자입니다. 분야를 가리지 않고 그 분야의 대가가 된 어른들은 말을 잘하기보다는 상대의 말을 잘 경청하면서 상대를 내 편으로 만드는 진정한 지혜를 가지고 계신 분들이었습니다. 경청하는데도 지혜가 필요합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알려드린 잘 경청하는 방법 5가지를 꼭 기억하세요. 그러면 오늘부터 나와 대화하는 모든 사람들이 행복해질 것입니다. 그리고 나와 대화하고 싶어 할 것입니다. 나와 타인을 함께 행복하게 만드는 비법, 잘 공감하고 경청하는 방법 꼭 기억하세요. 저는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 항상 기도하는 박상미였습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